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한테 혈당은 재는 게 아니고 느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 번 혈당을 측정해 보면 어떤 분은 내가 지금 혈당이 어느 정도인 것 같아, 올라가는 것 같아, 이런 걸 느끼게 되는 수도 있거든요.
네.
되게 이제 예를 들면 혈당 조절이 안 됐을 때 갑자기 이제 막 소변 양이 많아지고 음식이 막 허기가 지면서 많이 먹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굉장히 피곤해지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많이 먹는데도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니까 체중이 줄어들고 쉽게 지치고 그것도 무기력해지고, 왜냐하면 아까도 제가 그림에서 보여줬지만 세포 속으로 포도당이 들어가지 못하니까 에너지원이 없으니까 무기력해지는 거죠. 그리고 당뇨의 합병증을 우리가 3대 합병증 중에 신경합병증, 눈합병증, 콩팥합병증이 있는데 제일 처음 오는 게 신경의 합병증입니다.
네.
그래서 당뇨 조절이 잘 안 되면 신경이 좀 찌릿찌릿하고 조절이 잘 되면 그런 증상이 없어지지만 또 조절이 안 될 때는 그런 신경의 합병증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사실 저기서 보면 많이 먹는데도 체중이 줄어든다 그러잖아요.
네.
네.
제가 줄지 않는 거 보면 아닌 건 맞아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사실 당뇨약을 한번 먹으면 절대 못 끊는다.
네.
그래서 그걸 저 쉽사리 안 먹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당뇨를 갖다가 우리가 1형 당뇨가 있고 2형 당뇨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개는 90% 이상이 2형 당뇨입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문제되는 당뇨인데요. 분비에 문제 있는 사람들은 약을 갖다가 끊기는 어렵겠죠. 왜냐하면 인슐린 자체가 안 나오니까요.
아, 아,
근데 저항성이 문제가 있는 분들은 식습관, 생활습관, 스트레스 해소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면 약을 갖다가 가지수를 줄이거나 강도를 낮추거나
아,
네.
뭐 잘 하면 자기가 이제 생활습관 개선으로 당뇨를 갖다 관리하는 단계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네.
네, 일단 때
네. KBS.